그쪽 봐줄 수 있어?
어허.
이 반대쪽 좀 보고, 그 아까 얘네 두 명 있는 쪽 올라오면 얘기해줘.
아, 보고 있어, 보고. 그쪽이 어디야?
바로 갈 테니까. 다른 쪽 좀 볼게. 저쪽에 한 명 올라온다.
저쪽이 어디야?
올라오는 거 잡을게.
우리, 우리 이동해야 돼, 저쪽으로. 아래쪽으로. 주유소 쪽.
오케이. 보급 가던 애 킬.
나이스. 안 보임. 크게 돌면 나 안 보이는데, 이거.
내가 일단 이쪽 보고 있어.
얼마나 크게 돌아야 돼?
어.
킬!
오케이. 가야 된다. 아, 먹어도 되겠구나.
너 나무로 가.
어, 약 구상 있으면 몇 개만 좀 갖다 줘. 뚝배기 있어 혹시 거기? 뚝배기 조끼?
일 레벨. 뭐야? 뚝배기는 없어. 우리 어디로 가야 돼? 저 집?
아, 아파. 어, 아니 저 집 문 열려 있는 건가?
저 집 가야 돼? 이, 내가 열었, 내가 열었지. 근데 여기 사람 있을 수도 있지, 이제.
없나 본데? 없나 봐.
오케이. 이 집 클리어 해볼게.
이거 우리 뒤에서 오는 애들이 이쪽으로는 아무도 안 보이거든.
왜 에스이 방향에 총소리 나는 거 같지? 어디, 어디지? W인가? 아, 노스구나, 노스.
어, S E N E 쪽이야.
저 앞에 있는 돌에다가 세울까?
잠깐만. 어, 아니, 어디?
아니면 요 앞에 돌도.
어, 어디, 어디?
여기 사람 있다, 사람 있다! W, 이백, 삼백, 삼백 방향. 저, 아닌가? 저거 사람 아니야?
어, 저 풀이야.
아, 씨발, 개낚시.
나도 아까 착각했어, 그거 보고. 가자. 여기 조끼나 헬멧 없었지?
어디로? 아, 없다니까.
오케이.
어, 줄어든다, 줄어든다.
오케이. 지금 둘 다 개피여가지고 한 대 맞으면 초개피인데.
어디로 감?
여기 돌?
어,
여기 돌 근데 많이 위험하긴 한데. 조심해. 이 위쪽 바깥쪽 오케이.
이쪽을, 어, 위쪽을 봐야 돼, 위쪽을.
한 명 이쪽으로 오는 애 있다.
일단 저, 어, 내가 그쪽으로 갈게. 얼마나 멀어?
저 쟤 죽을 것 같은데. 나오면 내가 쏠게. 딴 데 봐줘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저기, 여기 뒤에, 뒤에. 어, kill, kill, kill. 어디 쏘는 거야? 저 아래쪽에서 쏜다, 아래쪽에서. 일단 한 놈, 뒤에 돌아온 놈 한 명 잡았어.
오케이. 우리 빼고 둘.
음. 저 주유소에 한 놈 있고.
주유소에 한 놈?
어, 저기 있다, 주유소에서 쏜다.
아, 오케이. 잠깐만. 주유소?
주유소에 두 놈, 주유소에 두 놈.
아, 오케이. 돌게 그러면.
너 어디로?
주유소 보이는 위치. 주유소 어디쯤이야?
주유소 그 앞에, 그, 뭐야, 빼꼼빼꼼해 기름 넣는데.
한 발.
나이스.
이거 이쯤으로 가 있을까? 파란색으로?
야, 나 못 가겠다, 나 못 가겠다.
조심 조심.
차가 터졌어.
뛰어서 와도 돼. 바깥쪽으로 돌아서.
아, 어, 어, 어. 나 들어왔다, 안으로.
오케이. 쟤네, 쟤네가 나와야 돼, 이제.
아,
이거 차 앞으로 가서 받쳐놓을게.
우리가 유리한.
응.
발. 쟤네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?
그니까. 나온다.
조심.
나 총알 삼백육십 발이야, 이 미친놈들아.
하나 기절.
나이스.
수류탄 깎게.
음.
나 수류탄 존나 많아. 이 새끼들아. 이 새끼들아. 감자 먹어라. 조심.
뛴다, 뛴다. 두 발.
아니, 저걸 못 잡았어.
그니까, 씨발.
하나 기절.
나이스.
나 수류탄 다 썼어.
나도 없어.
나온다. Kill!
나이스.
Nice! Yes!
우리 오늘 몇 치킨이야?
나는 두 개째.
응, 그래, 나도 그런가 보다.
아니야, 너.